오늘이 발매 사실 이틀째죠. 주헌이도 너무 신난 것 같더라고요.
그쵸.
아니 운동 가는 길에 딱 들으면서 가려고 딱 봤는데 1, 2, 3, 4, 5, 6에 있길래
네, 네네. 아 진짜? 네. 진짜 믿을 수 없는 행복한, 네,
믿을 수 없는 일이 뭔가 일어난 것 같은 느낌.
믿을 수 없는 Beautiful Liar.
진짜. Tell Me가 2007년도인가요?
UCC 시대.
네, 2000 몇 년도에 원더걸스 선배님의 Tell Me, 그다음에 2022년도에 뉴진스의 Tell Me, 2024년도에 아이엠의 Tell Me.
네네.
<laughs> 밈짱균 이 사실 알고 있었어요?
네네.
아 제가 2023년에 Tell Me 그
그거 본인이
그거 본인이
제가
카페에 쓴 거예요.
쓴 거잖아요.
예, 본인이 준
네, 본인이 있었어요.
본인이
거예요?
예, 예.
카페에
그래서
야, 이제
2023 Tell Me가 있어요.
이제 그걸 이제 밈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냥 만들어 가는구나. 네네네. 개척자구나, 개척자.
네.
본인의 그거를 이제 브랜딩을 시키는 거구나.
네네.
아하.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막 잘해서 막 잘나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닌데 저희가 녹음을 다 하고 퍼포먼스까지 다 나온 다음에 보면 훨씬 나아지고 또 달라지기 때문에.
훨씬 나아졌어요. 맞아요.
그렇죠.
특히 랩 파트가 딱 들어오면 많이 바뀌어요. 색깔이. 저희 노래 자체들이 다.
맞아요. 우리 멤버들의 랩 딱 들어가는 순간에 색깔이 약간 몬스타엑스 색깔이 확 들어가는 느낌.
맞아요.
케찹?
도넛?
<laughs> 예?
케찹 도넛?
케찹 and 도넛이야?
오케이, 케첩, French fries.
French fries.
오케이.
제가 케찹 하면 마요네즈 할 줄 알았는데 French fry가 나왔네.
아. 혹시 각자 꽂히는 다른 멤버의 파트가 있다면?
아이엠 군과 주헌 군의 랩 파트 할 때 춤 있잖아요.
네.
이 둘 파트 춤이 너무 탐나요.
아 잠깐만요. 아 진짜 기분이 좀 상하는 게,
안무를 다 외울 정도로.
오, 왜요 민혁 씨?
아니 연습실에서 그때 할 기회를 드렸잖아요. 같이 춤출 기회를. 근데 갑자기 형원 씨가 춤추기 싫다고 저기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해놓고 갑자기 방송 on air 되니까 뭐 갑자기 난 진짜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굉장히 당황스러워.
진짜 이제
내일 모레 첫 방인데 소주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요?
소주.
소주요?
그게 아니라 저는 이제 그만큼
네네.
야.
좋다 이거예요.
아 우리
왜 나는 칭찬을 하는데 너네는 나한테
INFP 이러면 섭섭해.
화살을.
오늘 약간 그 화살의 촉이 다 형원 씨 쪽으로 약간 향해 있긴 하네요.
예. 나 좀 민혁이 형 레골라스인 줄 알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브릿지 부분 뱅다시또 여기 부분이 어우 찹쌀떡 같아.
진짜 쫀득해요.
그냥 완전
쫀득해요.
근데 우리 창균이가 지금 저런 걸 하는 걸 보니까 방송이 많이 늘었네요.
임창균이라니까요.
당황스러워.
진짜 이게 이게 느껴진다.
나 귀가 빨개질라 그래. 어우.
시간의 흐름이 8년 9년 이렇게 하니까
아, 왜 이렇게 작게 말해? 좀 크게 얘기해봐요.
그니까 뭐 ASMR이야?
나 인이어가 내 목소리 너무 커. <laughs>
저기 우리 형원이 형 좀 많이 줄여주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팩에 그 볼륨 조절이 있는데 예.
네, 내렸네요.
많이 얘기가 돌았잖아요. 그 뭐 시상식이나 이런 데서 타 팬분들이 우리 몬스타엑스를 보시면
네. 그런 느낌이에요. 멀리서 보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뭔 소리야? 쟤 왜 싸우는 거야? 하고 가까이 와보면 내가 사랑한다 했잖아. 내가 너무 크게 얘기했어?
그치.
미안해. 이런 느낌인 거죠.
<laughs>
멀리서 보면 약간 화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사랑하는 중입니다.
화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네. 그렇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왜 이렇게 슬픕니까?
노래를 뭔가 술에 비유하기도 하잖아요. 뭔가 아이엠 느낌은 그 얼음을 그 양주에 이렇게 탔는데 얼음이 다 녹을 때까지 천천히 마시는 느낌.
언더락. 비유 뭐야, 당신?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근데 제 가사에 그래서 위스키가 나오잖아요.
형원의 곡들 도입부가 대부분 I am인 이유는 땡땡이다.
아, 저 알았어요. verse를 못 써서 랩으로 넘기려고. <laughs>
곡의 방향성의 무드를 제일 잘 잡아줄 수 있는 멤버가 IM이라서.
어? 뭐야?
아, 시작.
이거 다 맞췄어?
제 곡들도 도입부가 거의 다 형원 아니면 민혁이거든요.
근데 왜 저랑 기현 형은 도입이 없어요?
네.
<laughs> 넘어가자.
저희 둘은 곡에 그거를 못 맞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음 넘어가자. 창균 씨 어떻게 다음 질문 갈까요?
네, 좋은데요? 밈짱균의 밈 드립을 가장 많이 캐치해주는 멤버는
이거 기현.
기현이네.
기현이다.
은근히 기현이야.
나다.
아, 이럴 줄
기현 형이에요.
예.
알았어.
저도 은근히 빠르거든요.
제가 기현과 민혁을 같이 쓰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이 두 명을 동일선상에 놓고 봤었을 때 기현의 그 밈 지식이 월등합니다.
아, 맞아요.
제가 뭐를 이렇게 뭐 하잖아요. 구석탱이에서 그냥 이러고 그냥 혼자서 나 즐기려고 이러면 기현이 형 그 다 알아먹어.
네.
<laughs>
기현이는 알고 웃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홍대에서 가다가
잠깐만. 상황을 해야죠. 아, 저기요.
몬스타엑스의 Beautiful Liar.
반응 좀 해주세요, 형들이 내가 지금.
우와!
야, 참.
너무 좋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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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뽀
네.
뭐.
보이. 목표라는 거를 정확하게 세워두고 가다 보면 뭐 그 뒤에 뭐 다른 목표들도 있겠지만 정확한 삶이라는 거는
아, 선생님 그래도 이 목표 자기가 살았던 삶의 이야기하고 있는데 홀수 있어?
하세요. 뭐 종이 뽀시락뽀시락하고 하세요.
이건 뭡니까?
하세요. 껌도 씹고 사탕도 먹고 막 물도 마시고 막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여기서 다 누워가지고 그냥 하고 싶은
근데 나는
물은
거 다 하세요.
그
근데 홀수 그 셋이서만 먹어요?
약간 그런 느낌. 드릴게요.
달라고 해야 주죠.
하세요. 달라고 해야죠.
네.
난 이때까지 말하고 있었잖아.
아니 뭐 여기 수십 명이니 5명밖에 없는데 그거를 셋만 먹고 2명은 안 먹고 이게 돼?
달라고 해야 주지.
달라고 얘기하면 주죠.
둘만 먹고 있었어. 나도 그래서 달라 그랬잖아.
애기도 울어야 젖을 줘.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네, 저 같은 경우는 내일 아이돌 라디오에서 민혁 군과 함께 출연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가도 괜찮은 거예요? 저는 이쪽인데.
그런 게 없다니 저 사람.
아니,
저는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가는 거죠. 왜냐면 감사히 불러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홈이고
감사히 불러준 마음에 가는 거지만 저는 이쪽이에요. 피가 여긴데 어떡해.
홈이다.
네.
아유,
여기 어웨이고.
네, 어떡해요. 오늘 피가 그런데.
네.
여기서 태어났는데.